오늘 첫, 치즈 처음 먹는 겁니다.
어른들이.
우리 아들 첫 치즈.
어이구.
이가 있다고 또 이렇게 이렇게 먹어.
이가 위에 세 개, 아래 세 개네요. 지금 많이 났어요, 지금. 요거트를 얼마 전부터 너무 잘 먹어.
너무 귀엽다.
단 거. 어휴, 엄청 잘 먹네. 빨리 커서 멧돼지 러너 출연해줘.
새끼 멧돼지. 아이 귀여워.
오, 약간 기니피그.
그냥 기어다니는 피가 아니야? 돼지? 자, 국토대장정 떠나자. 자, 떠나세요. 자, 국토대장정. 어이구. 현재야, 맨날 본 사람이잖아.
<laughs>
<laughs> 무슨.
이거 봐봐. 현조, 현조 있다, 현조.
우와.
현조 있다.
우와, 우와.
현조, 현조.
우와.
우와, 현조 있다.
우와, 우와.
현조, 현조. 우와, 현조 이제 진짜 완전.
우와. 완전 기절.
<gasps> 현조야.
<laughs> 진짜 갑자기 컸어. 너무 웃고 있어.
그래도 뭐든 가잖아. 어이구 잘한다.
너무 잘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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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웃으면서 오고 있어. 어디가 또? 아이고, 진짜 이렇게 딱. 이게 너무 웃겨. 손 이만큼 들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 <laughs> 엄마, 현조 좀 봐줘. 언박싱을 해봐야겠다.
아, 패킹이 돼 있어 어차피.
와, 약간 원단처럼 말려있구나 이렇게.
이거야 뜯은 거. 어, 잠깐만 이거.
예. 내가 해줄게. 아, 내가, 내가. 어.
아, 이렇게 해서.
야, 이게 압축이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딱 굴려.
오. 김밥 같아, 김밥.
예.
이거를 그러면 어.
이렇게. 응.
오, 이 뭔가 갑자기 팍 해서 나 맞고 날아가는 거 아니야?
자, 봐봐. 응.
뜯고 다시 이렇게
뜯고 다시.
예.
뜯으면 팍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와. 아, 이게 지누스 포레스트워크S 하이브리드 스프링 매트리스인데 이게 비닐 포장 제거하면 압축이 풀려가지고 부풀어 올라. 어, 생각보다 무게가 그렇게 무겁진 않아요.
오. 어, 그러네.
네.
아, 너무 쉽다. 이게 칠십이 시간 후에 이게 정확히 다 풀로 이제 부풀어 오르면 여기 끝에가 직각이 된대.
어. 음. 됐지. 자, 아이고 한 다음에
와이.
우와.
오.
딱이야. 정말 딱이야.
오, 근데 되게 높다.
야, 대박이야.
어, 근데 색깔이 너무 잘 맞는데요?
어, 프레임이랑 녹색이랑 너무 찰떡이야 지금. 편해.
너무 신기하다. 아까 분명히 세로로 접혀있던 게 이렇게 펼쳐지니까.
그지? 어.
기사님 시간에 맞추다 보면 맞벌이
아, 맞아.
음.
부부나 못 맞출 때가 있어. 배송 시간을. 집에서 시간 있을 때 뜯어가지고 우리가 설치하면 너무 좋지.
쉽게 할 수 있는 구조라서 혼자 자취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니까. 일 인 가구한테 너무 좋을 것 같아.
우리 근데 뭐 지금 쇼 보는 거야?
지금 약간 칠십이 시간 부푸는 쇼를 보고 있어.
어. 나 한 번만 올라가 볼까?
한번 누워봐.
어.
어. 아니, 이거 다 됐어.
어, 엄청 단단하고.
어! 어, 구름.
아, 지금 진짜 편해. 어, 어, 잠깐만. 어, 나 진짜 잠 올 것 같은데?
아, 근데, 오.
어.
아빠, 힘줘라. 지금 침대에서 뒹구는 타임이에요. 어.
배고파, 너 좀 먹자. 음.
진짜 뭐 똑소리 나는데?
<laughs> 독소리. 아,
얘가 그 호기심이 딱 발동할 때 너 뭐, 어?
쟤 뭐해 지금?
아유! 아유, 뭐 하고 있을 때 보면은 이거, 이거, 이거 충전줄을 네가 왜 먹어?
와.
네가 핸드폰도 아니고 충전을 왜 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힘이 세졌어, 요즘.
현조 뭐해?
누우면 잠이 와요.
근데 숙면 취하고 있어, 요즘. 우리 둘 다.
어.
침대에서 뒹구는 이 타임이 제일 좋아요. 그래.
한 일주일 동안 여기 자보니까 내가 땀이 많이 나잖아.
응.
새벽에 가끔 깨는 이유가 땀을 흘리다가 젖어가지고 깨는 경우가 많단 말이야.
응. 맞아.
그러다 옷을 막 갈아입고 이래가지고 결국은 그래서 옷을 안 입고 잔 거란 말이야. 요즘에는 여기서 이제 땀이 나더라도 그 땀이 흡수가 돼가지고 포송포송해지는 그런 느낌이 들어.
근데 재준 오빠가 이게 뽀송하다고 느낄 수밖에 없는 게 자동으로 이제 온도 조절을 해주는 기능성 섬유라서 그래.
어.
푹신하거든, 솔직히 말하면.
어.
푹신한데 잘 때 잘 잡아주는 거야.
맞아. 그래서 최악의 침대가 뭐냐면 그냥 푹 꺼지면서 막 허리 아프고 막 이런 거 있잖아.
그게 너무 신기해. 어.
그게 없어. 이게 딱 잡아줘. 항상 그게 메모리 폼이야?
이게 메모리 폼이 된다는 거지.
아, 그래? 난 몰랐어. 육아에 지친 내 몸을 정말 편안하게 딱 잡아주면서 엄마가 나를 재워주는 느낌이 좀 있어.
어. 어. 귀여워. 현주야.
아빠도 좀 마라톤 해가지고 좀 피곤한데 잘까?
귀여워.
일로와, 기사자.
우리 아기 사자.
어우, 기는 거 봐.
아유, 잘 긴다. 근데 원래 여기가 너무 푹신하면 잘 못 낄 텐데 그 여기가 좀 단단하게 잡아주니까 기네.
아이고.
재준 오빠 여기 여기 모서리 부분도 되게 단단하고 견고해가지고 현조가 기어다니는데도 무리가 없어.
어. 어.
음.
맞아. 이 아기 사자가 누리기에.
좋아? 아이고. 어? 기린 아저씨가 빠방이를 타고 가네. 빵빵빵. 빵빵.
멍멍 야옹야옹.
야.
무서워.
오빠 왜 저래?
아, 이 웃음소리. 아, 이 웃음소리 진짜 미친다.
자기가 자기 영상 보고 좋아해? 귀엽잖아. 아니 맨날 우리 여기서 그냥 잠만 자거나 아니면 여기 누워가지고 영화만 봤었는데 현조가 이렇게 누워있으니까 이상해.
현조가 가운데 있어. 너가 옆에 있어.
현조야, 우리 같이 이렇게 누워있는 침대 있으니까 너무 좋다, 그치?
인사하자.
너무
귀여워, 귀여워.
응. 우리 더 좋은 추억 많이 만들자, 여기서.
그래, 그러자, 그러자. 그러니까
내가 이제 아기 낳고 가장 뿌듯한 두 가지가 있는데 이제 내가 한 일 중에 가장 잘한 게 현조 낳은 거.
응.
내 몸에서 나온 거 중에 가장 <laughs> 아름답고 예쁜 게 이제 우리 현조라서. 그리고 재준 오빠가 어머니랑 너무 좋아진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
그거 말곤 엄마 음식이 나 어렸을 때 진짜 너무 맛이 없었어.
음.
항상 고기만 찾고 소세지 반찬 같은 것만 찾다가 근데 나이가 먹으니까 엄마 그 묵은지 김치볶음 있지.
그래.
그게 너무 맛있는 거야.
내가 십 년 동안 계속 얘기했잖아. 어머니 김치 진짜 맛있는 거.
사실은 좀 미안하긴 하지만 엄마가 자주 이렇게 올라오잖아.
음.
반대로는 함께 할 수 있어서 좀 좋다 이런 생각도 좀 들더라고.
<gasps> 어머, 웬일이야.
왜냐면 아 왜냐면 내가 춘천을 일 년에 명절 때나 뭐 생신 때 말고는 간 적이 없어.
음. 음. 음.
근데 자연스럽게 이렇게 만나게 되니까 아, 좀 좋더라고.
음. 항상 감사함을 표시해야 돼.
아, 그럼 당연하지.
어, 물질적인 게 아니라 감사, 고맙습니다라는 말을 꼭 해야 돼.
물질도 좋아하셔.
고맙다는 말을 했었어? 한 번?
어, 많이 했어.
어떻게? 말로?
어, 말로.
카톡으로 아니면?
도대체 너 나를 뭘로 보는 거야? 냉혈한으로 보는 거야, 지금? 깡총아. 아우, 저 리모컨 아주. 아우.
아우, 잘 쓰지, 이제.
귀여워.
잘 쓰죠?
진짜.
뭐야, 현조야, 네가 내는 소리야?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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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찢어지겠다.
어이, 어이.
현조! <laughs> 뒤돌아보는 거 봐.
<laughs> 짱구 같네.
뒤돌아보고 싶은데 몸이 안 따라줘. 아, 이제 다 일어나네, 다 일어나.
어우, 이제 아주 그냥 진두지휘네.
현조야, 뭐해? 현조야, 뭐 먹어? 왜 소파를 먹어? 별걸 다 먹어.
아빠가 우유를 안 주니까 소파를 먹고 있잖아. 현조야, 이거 더럽단 말이야.
아유, 귀여워. 아유, 너무 귀여운데? 현조가 좋아하는 고슴도치예요. 뾰족뾰족. 아유,
아휴, 이뻐라.
어유 발가락 봐.
좀 먹을까?
왜 이렇게 잘 먹어?
좋아해, 좋아해.
우와.
어구, 엄마 손가락에, 엄마 손가락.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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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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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이고, 오구, 오구, 잘 먹는다, 우리 애기.
어이구.
어금니가 없는데 뭘 자꾸 씹어 제껴요?
앞니로 그냥 아그작아그작 하죠.
응? 어구, 어구, 어구.
어이구.
어구.
아이고.
치치치. 아, 엄마. 아이고, 잘 먹는다. 아, 엄마.